왜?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지금 동훈 유튜버님의 플리마켓을 도와주러 왔고요.
다음에 좆됐어. 소리가 안 들어갔어.
거짓말하지 마.
뭐지?
도와주러 왔고, 저는 두 시부터 용산에서 팝업 일을 하고 왔지만 최대한 멋진 컨디션으로 지금 티 보이세요, 여러분? 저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.
아, 나 마이크 안 켜고 있네. 아, 나 개트롤이다, 개트롤.
전 다시 찍어주러 가야 될 것 같아요.
이 정도면 된 것 같다, 일단, 그치?
어.
바지만 좀 걸으면 될 것 같아, 이제 바지.
바지 근데 어차피 지금 두, 세 개밖에 더 못 거는데?
어, 세 개만 딱 걸자. 그리고
와, 진짜 예산일이 아니었는데.
응?
예산일이 아니야. 역시. 안녕하십니까. 플리마켓 준비하고 있습니다.
뭐야, 이거 언제 찍고 있었어요?
일 분째. <laughs>
이것도 파는 거예요? 신발?
어.
사만 원?
응.
아, 이거? <laughs> 땅바닥에 이거, 이거.
아, 이거, 이건 아니야.
너무 팬이고 또 물건 너무 좋은 거 많이
오. 열.
감사합니다. 내일 봬요.
네.
어, 저 여쭤보고 싶은 거 있어요. 왜 좋으신가요?
어떤 거요? 옷을 너무 잘 입으시고
엥?
제가 그 추구미랑 너무
진짜요?
아,
야. <laughs> 어우.
나야 플리마켓 왕자. 어? 모든 웨이팅을 다 내가 만드는 거라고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와, 와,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<laughs> 정말 바쁘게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요. 지금부터 웨이팅이 있는 만큼 저희도 열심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The train for 온수 is approaching. 코골이, 어지럼, 이명과 난청 치료는 상도역 삼 번 출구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지금 해빙 빈티지 플리마켓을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여덟 시 반 조금 지났고요. 지금 이렇게 중간에 당이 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사가지고 가고 있는데 나눠 먹을 시간이 될까요? 암튼 빨리 가가지고 세팅해서 뵙겠습니다. 지금 웨이팅이 엄청 길다고 해가지고 걱정돼요. 이따 봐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지금 줄 보이시죠?
벌써 지금 줄이 길어서. 네,
다 당신을 보러 온 건가요, 여기?
어? 일단 오픈 좀 거의 다 저의 줄이고 저 끝까지 있어 이렇게.
아, 근데 진짜 안 추우신가? 괜찮으신가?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가요?
순번표를 만들고 있습니다.
오.
그래서 찍, 찍고 있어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하- 준비할 게 많다, 확실히.
음. 이번엔 뭐가 많긴 해 진짜.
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하고 계시나요?
돈 벌자.
아이씨. 나 지금, 나 지금 내 채널 무시해?
장난 장난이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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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이고. 아니, 구독자들 보려고. 어. 근데 여기 오면은 항상 옷도 팔고 좋긴 한데 또 뿌듯함을 더 가져가는 것 같아요.
맞아.
어, 많은 이제 저희 고객님들 보면서 <laughs> 장난이고요.
오늘 맛, 오늘 맞짱 뜨러 꼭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구독자분들 보면서.
내 핸드폰 보는 분.
여기요.
여기 있어요.
나 지금 한 삼백 번 인사하고 온 것 같은데 진짜 많아.
벌써요? 와,
헐.
또
지렸다.
핫팩, 핫팩 주고 왔어?
어.
지금 몇 시야?
지금
아홉 시.
<gasps>
이렇게 줄 서서 이렇게 내려가 있어 지금.
Oh my god.
장난 아니야.
이거 보이시죠? 저 스태프 유튜버 이렇게 뭐 동훈아예요.
지금,
네.
스테이블 그라운드.
보호색이 올라가.
지금 모든 착장이 <laughs> 내가 봤던 그.
그다음에 자켓은 지금 티키즈 쉐르파 자켓인데 컬러감이 약간 좀 오묘하지.
아이고, 오, 오, 와.
옛날에 아줌마들이 많이 입었던 것들.
<laughs>
아, 나는 이 마이크가 이런 넓은 데서 더 좋은 것 같아.
안녕하십니까?
이렇게 입어갖고 나시티 입어가지고 네, 별로 자랑하고 싶지 않아요.
저도 하나 찍어볼게요. 일단 오늘은 저는 이렇게 입어 동훈아 유튜버의 스태프로 참여했고요.
이렇게 반지 약간 좀 각이 막 들어가 있지.
지금 웨이팅이 엄청 길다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태입니다.
귀걸이 졸려가지고 음기거리만 끼워도 이렇게 감도 올라갑니다.
오늘 지치면 안 되니까 계속 커피랑 초콜릿 먹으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
또 약간 그 그냥 피어싱 샵에서 사는 거 말고 이렇게 전문점으로 만드는 데서 사면은 느낌이 있어요. 이게 좀 비싸.
막강 컨텐츠. 삼각김밥밖에 안 먹었어, 아침에?
응.
<gasps> 배고프겠는데?
너무 많이 먹으면 똥 마려.
아, 그렇긴 해. <laughs>
아, 케이소리야.
조용히 해.
언제 와?
헬퍼분?
삼십 분이요. 아홉 시. 밤새서 오신대요, 그분도.
왜 다 밤을 새시는 거야?
밤 좀 새 다현아.
어? <laughs>
어제 새벽 정도 가셨어야죠.
나 피토해 그러면.
여자가 살다 보면 피도 흘린 거지.
아씨, 개열받네 진짜.
응?
앞에 남자가 여자가 붙인 게 겁나 킹받.
그러니까.
뭔가 하면 남자가 살다 보면 뭐 이런. 이 형 내 생각에는 피 뱉으면 아 오늘 더 열심히 했군 이러면서
살다 보면
<laughs> 아, 오늘 왜 피 안 나오냐 이러면서.
뿌듯해하는 것 같아요. 피 안 나면 아 오늘 더 일해야 되나 이러면서.
<laughs> 이건 어떻게 준비하신 거예요? 스티커?
저기 그거 라벨 뽑는 걸로 택 달 때 라벨 뽑는 거 하나하나 그 막 칼질해가지고 했었는데 그걸 어제 새벽까지 하다가 이건 도저히 단가가 안 맞는다.
아, 아. <gasps> 그건 너무 빡세다. 아, 단가가, 단가가 안 맞는다.
이렇게다.
내 카메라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이렇게 보 동훈아입니다. 오늘 셀러로 제가 참여하게 되었고 여기 옆에 게스트 현다연 양
네. 버터. <laughs> 잘해 잘해.
이렇게 다 모였습니다. 오늘 매출 오백만 원 들어가자!
미쳤어.
네.
웨이팅 하고 계신 분한테 받으신 거지?
수능 끝나고 그림 그려주신다고 했는데, 아니 근데 이게 제 피드에 있는 사진인데, 아니 너무 시작을 했네.
어떡해. 진짜 감동적이야. 없애자. 오케이.
두 차례 하시네?
<laughs> 오케이.
단가 안 맞는데.
아, 진짜 열받게 하지 마세요. 안녕하십니까? 지금 몇 시죠?
지금 이제 오후 두 시야.
일단 네 시간, 어, 손님들이 입장하고 계십니다. 저희 네 시간 동안 더 힘내보겠습니다. 안녕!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어, 많이 본 얼굴인데? 아니에요? 아니 여러분, 다현이가 지금 이게 패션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이해해 보시겠어요? 한번 이해해 보실래요?
왜?
어, 사라졌네?
괜찮네.
여기 입술 이건 뭐죠? 어, 예. 패션인 줄 알아가지고.
열받게 하지 마세요.
아,
힘드세요?
아니 전혀요? 네. 나왔어 이등? 누구예요?
되게 애기 애기.
애기 애기?
헐.
틱톡 보고 오셨대.
아 진짜?
귀여워.
부럽다.
이 등 나왔어.
다 편하게 착용 가능하세요? 아이고, <laughs> 죄송해요.
나도 나중에 셀러 돼가지고 막 진짜 재밌겠다.
어, 네, 다 써보셔도 돼요. 거울 안 봐도 되나요? 네, 너무 북적거려가지고 혹시 괜찮으시면은 아, 네. 담아드려요. 같이 담아드릴까요?
무게감이 있어. 어, 그거 구매하시게요? 그거 사게요?
<laughs> 어, 한숨 금지.
한숨 금지.
들숨.
미, 미소 유지.
들숨만 가능. 아.
싸라 싸!
비닐 다 써보셔도 돼요.
머리가 좀 커도 되나요?
<laughs> 네.
너? 아, 나?
근데 거울이 없잖아.
어, 거울 켜드릴게요.
거울을
<laughs> 귀여워요. 아니, 둘이 왜 이렇게 웃겨.
아, 이게 긴 게 아니잖아요.
진짜.
짧은 거를 짧은 걸 접은 거야.
덤앤더머 같아. <laughs> 근데 잘 어울리긴 했어, 이 색깔이. 인정. 빨리 다시 돌고 와요, 다시. <laughs> 안녕하십니까? 저희 지금 삼십육 분 남았거든요. 이제 최종 세일 진행하셔야 안 되겠어요?
오천 원도 못 빼주긴 해. <laughs>
아니, 이거 오천 원만 빼주지.
아, 뿌듯하다.
어, 아까 얼마 주고 샀지?
그러니까 오천 원 뺄 수 있네, 이거는.
어?
이만 원까지 돼, 이거 이만 원.
이만 원! <laughs>
실패.
무섭다.
육십오만 원. 아니, 육십 퍼센트 할인된 거예요.
정말 무섭다.
이거 이십팔만 구천 원이에요.
너무 무서워요.
아, 내가 사야겠다 이거.
아, 안 돼, 안 돼.
형,
근데 이 형 맨날 이래.
<laughs> 안 돼.
얼마라고?
이거, 이거 십이만 원.
십이만 원?
제발, 제발.
네. 십이만 원이면 살만한데?
이거 엄브로에서만 나오는 컬러. Absolute Blue.
오. <laughs>
내가 입어볼까?
덕다운.
내가 올리면 어떡하지?
어?
발열 패딩, 발열 안감.
대박.
요거, 요거.
여기 양정도 들어있네.
어, 그냥 나 지금 모자를 하나 털어야겠다.
안 돼.
테이프 있는 사람 테이프.
어울리지?
아니, 안 어울려. 완전 둥둥 떠.
아, 너 달라고? 아.
개, 개 둥.
야, 광만아, 내가 인심 쓸게. 팔만 오천 원 가자.
아, 형님, 죄송한데 저는
아, 야, 야, 얘도 좀 너무하지 않아?
어?
팔만 오천 원.
못 내리는 이유가 확실해요. 저는 친구여가지고 못 내리는 거예요.
나 너무 춥고.
왜, 왜?
에?
뭐가 친구야?
아, 친구 사주는 거 아니에요?
아, 나 입으려고. 지금 내가 잘 어울려가지고.
형이 사신다고요? 아, 형한테 안 팔죠.
<laughs> 왜, 왜, 왜?
형은 이, 그거 하시잖아요. 인플루언서 하시잖아요.
형 이거 다음 주에 올라와.
야, 그건 아니야.
아니, 원래 검색했는데 어떻게 십이만 원 투자를 못 하실 수가 있어요?
형 나 오.
이건 사랑이다.
아, 너무 감동이다.
아, 다현이 일당 여기다 써야겠다.
아,
야,
아,
감사합니다.
와.
저, 저, 저 주세요.
다, 다현이 일당.
네? 저 주세요.
와, 감사합니다.
예쁘게 보세요.
와, 너무 감사해요.
사장님 이쁘게 해주세요.
너무 감사합니다. 휴.
아, 여러분들을 저희 다현이 컴퍼니 현대리가 눈물을 흘립니다. 눈물을. 어, 이거,
해적이 눈물.
아, 이건 이거는 흔해요. <laughs> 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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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현이 운다. 저 친구 눈물은 힘, 구하기 힘든데. 나 힘들 나 힘들 때 울지도 않더니.
살, 살짝 적응 안 되니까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.
알겠습니다.
야, 빨리 와.